안녕하세요. 솔향 산행 구독자 연산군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쉬어서 덕유산에 10만이 동생하고 같이 산행 왔어요. 지금 상황버섯을 채취하고 있어요. 자작나무에서 난다고 이게? 이게 자작나무하고 뽕나무에서 난다네요. 편상황입니다. 편상황. 이게 뭐에 좋아요? 동생? 어?
유튜버를 보세요.
이게 항암 효과도 뛰어나고 그렇다네요. 빨리 따세요. 힘들어요. 얼른 집에 가게. 배고파요. 와, 진짜 이거 희한하게 붙었네요. 오늘 좋은 구경하네. 따라와가지고는. 오늘 산행에서 곰치 좀 뜯고 당귀 순 좀 따고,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이 상황버섯을 봐가지고는 지금 채취하고 있는 과정 보여드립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와, 던져. 우와! 우와, 이거 하나만 더 한 2kg 나가겠는데요. 우와, 진짜 대단한데요. 우와, 진짜 엄청나네요. 조심해. 야, 이게 그래도 나무가 부러졌고 중간에 채취하기 쉬워서 참 다행이네요. 그런 거지. 나무 안 올라가서 다행이지, 이건. 던져. 우와. 야, 바위 조심해라. 야, 다음에는 이제 한 달 후에는 같이 난초 보러 다니자. 와. 오늘 저녁은 아주 먹을 게 많아요. 소고기 사서 곰치 뜯은 거에다 쌈 싸 먹고 <laughs> 오늘 소주 한잔 해야 되겠어요.
와, 이놈도 한 1.5kg는 나가겠네요. 와, 진짜 크네. 와, 와, 진짜. 자, 이제 다 채취한 모양입니다. 내려오는. 자, 다음에 또 뵐게요.